자, 계속해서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읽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파기되었던 언약이 다시 회복되어져 가는 이 과정을 읽어가고 있는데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언약이 파기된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표면적으로는 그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했다라는 것이지만은 그 근본적인 본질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내면에, 그들의 내면에 두고 있던 기준이 잘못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금송아지 우상을 섬겼으니까는 이들이 잘못했고 벌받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건 그냥 드러난 겁니다. 그들 마음에 있던 것들이 드러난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저 우상 숭배한 것으로 촉발되었지만은 그 본질은 그들 내면에 있던 기준이 어긋나 있었다라는 거죠. 잘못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 백성인 것처럼 광야길을 걸어갔지만 그들 내면에 있던 기준은 결코 하나님이 아니었고 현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늘 현실을 보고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기준을 현실에 두면은 물론 갈라진 홍해를 걸으면 찬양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땐 문제가 안 생겨요. 갈라진 홍해를 걷는데 무슨 원망과 불평과 우상 숭배가 있겠습니까? 감사가 있겠죠. 찬양이 있겠죠. 성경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라진 홍해를 걸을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을 높이 찬양합니다. 그렇게 찬양할 수가 없어요. 소고치고 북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반석에서 터져나온 물을 마실 때에는 당연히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들의 필요를 채워줬으니까는 불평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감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했겠죠. 그러나 잠시라도 그들이 원하지 않는 상황이 벌어진다면 결국 불안이 엄습하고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하는 일을 자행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현실의 기준을 둔 사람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습에서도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만약 우리의 신앙이 그저 현실에 기반을 둔 신앙이라면 잘 될 때는 별 문제가 안 생깁니다. 하나님 찬양하겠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돈도 잘 벌고 뭐 별 문제 없이 살아갈 때는 무슨 원망이고 무슨 불평이고 어떤 우상 숭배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조금이라도 틀어지고 조금이라도 힘들고 내 계획대로 안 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우상을 찾아가는 거예요. 우상 숭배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내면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라 결국 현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요, 신앙의 기준을 현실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그 성품 안에서 맺어진 언약의 기준을 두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의 기준이 하나님의 성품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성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이었죠. 바로 지난 시간에 이제 앞부분을 묵상할 때 육 절 말씀이 바로 그 성품에 대한 말씀 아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자신의 성품에 대해서 말씀하시잖아요. 육 절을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앞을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성품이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과 함께 그분의 성품을 계시해 주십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단순히 외형이나 어떤 능력을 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러한 신앙의 기준을 갖고 출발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 안에 이러한 기준이 변함없이 지켜져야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기준이 현실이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성품에 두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과연 이 한 해 내게 어떠한 일이 있을지 뭐 예측할 수 있습니까? 예측 못해요. 어떤 일이 있을지, 어떤 삶이 내게 다가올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게 좋은 일이든 좋지 않은 일이든 무엇이든 간에 흔들리지 않으려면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믿음의 기준, 신앙의 기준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능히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성품에 걸맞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새롭게 언약을 갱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에게 끝까지 자비를 베푸세요. 보통 사람 같으면은 한번 배신한 사람은 다시 보기 싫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이 사람은 나에게 실망을 줬어. 아, 이 사람하고 나는 이제 더 이상 관계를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다. 끊어내지 않습니까? 보통 일반적인 관계에서는요. 거기다가 하나님이라면은 절대적인 존재고 충분히 다른 백성을 세워서 자기 백성 삼으실 만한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렇다면은 굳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쉬울 것이 없습니다. 그들이 배반했다면은 그냥 버리면 끝인 거예요. 계약을 파기하고 다른 민족, 우리 한민족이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다른 민족 찾아가지고 끄집어내서 내가 너희를 통해서 새로운 언약을 이제 맺겠다, 이렇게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세요. 그것이 그분의 성품에 기인한 선택이었다라는 것이죠. 끝까지 자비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이들이 자행한 첫 번째 실패 때문에 이들을 심판하시거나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주시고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 또한 하나님의 성품에 기반한 하나님의 결단이다라고 보게 된다라는 거죠. 자, 한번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부터 보시면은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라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자, 돌판에 십계명을 새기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재수립하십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보지 못한 이적을 너희에게 보여주겠다. 이것을, 이것은 정말 두려운 일이다. 모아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할 만한 그러한 일을 내가 너희에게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특별히 여러분 보세요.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뭐라고요? 보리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볼 것인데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하실 일이 두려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감정이 밀려오십니까? 부모라면은 한 번쯤은 느껴볼 만한 감정이 저는 이 안에서 느껴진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부모는요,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정말 내가 아끼는 자녀, 내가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는요, 물불을 가리지 않아요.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몰라요. 엄청난 힘을 발휘할 때가 있습니다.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할 때가 있어요. 오직 그 사랑하는 자녀를 살리겠다, 이 자녀를 보호하겠다는 일념 하나에서 정말 사람들이 상상도 하지 못한 그러한 힘과 능력을 발휘할 때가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그걸 느꼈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께 사랑하는 그 백성을 위해서 내가 정말 두려워할 만한 그러한 일들을 너희에게 보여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십일 절을 보면은 다시는 다시 보면은요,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삼가 지키라 그러면서 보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핵심이 무엇입니까? 보라는 거예요. 보라는 거. 보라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묵상을 했습니다. 기억하시는지요? 예, 일 장을 묵상을 했어요. 그 일 장을 묵상하면서 창조의 기사 가운데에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표현이 있다고 했죠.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표현이었어요. 우리는 뭐 첫째 날 무엇인지 둘째 날 무엇인지 이것에 참 관심 많이 갖고 있는데, 저는 그 창조의 기사 가운데 핵심되는 단어는요, 몇 날 며칠 뭐 뭘 만들었는지 이거보다는요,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지으시면서 하신 말씀들, 즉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것이 핵심이 아닐까 합니다. 자, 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존재할 때, 그리고 살아갈 때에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고 복된 모습이다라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사실 인류의 범죄는 보는 것 때문에 벌어졌어요. 보는 것에, 보는 것이 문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 탐스럽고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니까 그들이 좋을 대로 선택했던 것들이 결국에는 무엇이 됐습니까? 타락이 되었고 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창세기 초반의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래요, 여러분, 모든 문제의 출발점은 보는 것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보는 것. 이스라엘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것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기보다는 현실을 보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동안 행하신 일을 보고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다면은 이들은 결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이들은 항상 무엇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까? 현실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 이후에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내용도 어떤 것 때문에 벌어지는 것을 경고하시는 겁니까? 보는 문제 때문에 벌어질 일들을 경고하신다라는 거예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절부터 보세요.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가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라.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죠?
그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체결할 것을 경고하세요. 그 땅의 주민들과 언약을 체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치? 그치요? 그리고 또 무엇이었습니까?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또 무엇이었습니까? 그 땅의 딸들과 혼인하지 말아라. 그래서 음란하게 우상 문화에 물드는 것을 경계해라. 이 세 가지를 경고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될 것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것일까요? 이미 앞서 이들은 전적이 있어요. 무엇이 있습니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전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만들었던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바로 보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현실을 보았기 때문에 우상을 만들었던 거예요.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여전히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을 때처럼 그 마음을 버리지 못하고 가나안 땅에 그대로 들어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은 여지없이 현실을 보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과 언약을 맺겠죠. 왜냐하면 그것이 그들의 생존법이기 때문에, 그게 그들의 현실이기 때문에. 하나님 먹고 살려면은요, 이 땅 사람들과 약속을 해야 돼요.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요, 가나안 사람들과 언약을 맺어야 돼요 라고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나름대로의 정당성을 부여하면서 언약을 맺겠죠. 그뿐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그들과 동화되어서 우상을 섬기겠죠. 왜겠습니까? 현실을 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좀 우상도 섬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마치 세상 문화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려면은요, 세상 문화를 좀 즐길 줄 알아야 되고 그들이 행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따라가야 되기도 하면서 그 안에 동화되어야 해요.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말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의 음란한 문화에 동화되어 사라져버릴 것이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보는가는 결국 어떤 마음으로 보는지에 대한 문제예요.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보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은 여러분, 사실 우리는 하나님 볼 수가 없어요. 우리의 눈으로는 하나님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분이 이 현실 세계에서 어떻게 형상화돼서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보는, 본다라고 말은 하지만은 볼 수 없어요. 그럼 도대체 하나님 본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바로 어떤 마음으로 보는지에 대한 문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결단한다라는 거예요.
나아가 탐욕이나 내 아집이 이 마음으로, 이 마음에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보는 것과 같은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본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존재할 때에 그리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비로소 세상에서 아름다운 존재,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존재로 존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요. 그러면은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 저는 하나님 충만해요. 말씀으로 충만해요. 저는 하나님 바라보고 있어요. 말은 하지만 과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증명해낼 수 있을까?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아닌지를 보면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어지는 내용은 바로 절기와 제물에 대한 규정입니다. 자, 이어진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십팔 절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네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내려가셔서 이십일 절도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쭉 내려가셔서 이십육 절 보시기 바랍니다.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아, 아 죄송합니다. 잘못 지켰네요. 요건 제가 실수했습니다. 이십육 절도 보시기 바랍니다. 내, 초, 내 토지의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이십칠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가장 먼저 절기를 준수할 것을 말씀하세요. 무교절과 칠칠절과 수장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이들 절기가 주는 중심 주제가 무엇입니까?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그저 절기가 됐으니까는 지켜야 된다라는 의무로서 우리가 이걸 받아들여서는 안 돼요. 절기의 중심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예요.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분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이 절기의 핵심입니다. 바로 그 구원의 감격을 기억하라는 것이 이 말씀의 중심 주제라는 거예요. 이 절기들은요, 여러분, 힘겨운 의무가 아닙니다. 그들의 존재와 근원을 생각하게 하고 약속하신 대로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게 하는 날이 절기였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절기를 지킴으로써 그 구원의 감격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시간으로 잡는 것이었던 거예요. 다짐하는 시간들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주일마다 예배를 드립니다. 또 뭐 절기가 있어요, 우리에게도요. 근데 이런 절기들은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그 은혜를 기억하는 날이에요. 의무로 뭘 해야 되는 날이 아니라 기억하는 날이고 기념하는 날이고 감사하는 날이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예배 정신과 이 절기는 맞닿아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칠 일은 쉬라고 말씀하세요. 세상은 어떻게 해서든지 열심히 일하라고 합니다. 경쟁에서 살아남으라고 해요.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늘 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경쟁에 찌들어 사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쉼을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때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하나님, 내가 쉬어버리면은 다른 사람이 그 사이에 나보다 앞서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을 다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여기서 말한 쉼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쉬는 것도 은혜고 쉬는 것도 순종이에요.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막 발버둥 치기보다는요, 때로는 하나님께 맡길 줄도 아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처음 난 것은 그것이 소득이든 자녀든 간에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렇습니까? 결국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을 인정하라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예배라는 것은 어떤 거예요? 우리가 예배 때 나와서 뭐 주일 공예배 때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 중요하지만은 결국 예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잊지 않는 삶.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삶. 두 번째는 무엇이겠습니까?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삶. 세 번째는 무엇이겠습니까? 결국에는요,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드리는 삶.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고, 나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을 사는 사람의 증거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교회 나와 예배하는 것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이러한 예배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안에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복된 삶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내 힘대로 뭔가를 쥐어 흔들려고 할 때에 일은 더 어긋나지 않습니까? 좀 하나님께 맡겨보세요. 그분에게 맡기는 것도 예배예요. 이런 것들이 예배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의 모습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절부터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여호와의 아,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자, 여기서 보시면 어떤 것이 눈에 띕니까? 모세의 얼굴에 빛이 났다라고 해요. 빛이 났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사십 주 사십 야를 금식하면서 기다린 끝에 언약의 돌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내려올 때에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게 돼요. 처음 돌판을 갖고 내려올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광란의 자진을 벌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번에는 사뭇 달랐습니다. 광채나는 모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렇죠? 달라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여러분, 모세의 얼굴에 빛이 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예상하셨다시피 단순히 훤칠한 외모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빛은요, 하나님의 임재의 빛이다라고 보는 것이 맞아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다라는 것. 범죄한 백성들이었지만은, 그래서 심판받아 마땅한 백성들이었지만은 모세를 통해 그들을 찾아오셨고 용서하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그러한 상징적인 장면이 모세의 얼굴을 통해서 나타났던 거예요. 모세의 얼굴에 빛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의 성품을 그 얼굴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사랑이 많으신 분. 그 하나님의 성품을 모세의 빛난 얼굴을 통하여서 계시하시고 보여주고 계셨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출발점에 서 있는데 우리 마음 안에 딱 하나 새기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도 하나님 보는 한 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바라보면서 가긴, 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길 원합니다. 내 삶이 때로는 광야와 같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라는 것은 내 삶의 예배를 통해 드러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잊지 않으면서 나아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 예, 순종하고 인정하고 그분께 그 모든 것이 주님이 주신 것임을 인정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그러한 삶이 예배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배하는 한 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한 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여러분 입술 가운데에 찬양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간증이 넘칠 수 있기를 다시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